7대5로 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른 코스 진걸마을 쪽입니다. 이거 바람이 어떻게 하라고 후킹하려면?
묵직한 느낌.
세게 더 머리 위까지. 그치? 그렇게. 오, 오, 더블 샷!
이건 잘 물어?
응?
물 잘 물어?
가죠?
어.
한번 해볼까?
아빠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응.
나 이거 할래.
알았어.
가지?
또 가재를 한다 이거란 말이야?
가재도 있었어?
맛있는 가재.
가재다.
자, 가재 장착! 가재 오자를 부디 잡아와라. 가재가 신통치 않지.
뭐 느낌이 났었어. 액션!
오, 오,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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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땡기지 마. 천천히 감어, 감어.
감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감으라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오! 야, 야, 계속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와!
야, 일났다, 씨.
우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재가 이렇게 큰 거 있었어?
으아.
한 4cm 되겠지?
야, 이 4cm가 아니야, 이거는.
뭐야?
어. 야, 너, 씨. 야. 미쳐버리겠다. 너 잘 있어봐.
뭐 피나? 와, 가재 잘 잡힌다.
야, 너, 씨.
45?
오. 야, 네 명 중에 제일 큰 거 잡았네, 동근이. 야, 씨. 어.
가재?
새끼 어디갔냐, 새끼?
에?
이건 마리수에도 마리수들 떠나서 이거 사이즈에 집었는디?
여기 들고 있어봐. 야.
이쪽.
아빠 찍어줘.
들어. 잘 들어. 야, 하나. 들어. 하나, 둘, 셋.
가세요.
넷!
동근아, 다음에 또 와.
네? 안녕히 가세요.
오오오오! 오! 마지막! 액션!
어?
손 들어. 누가 재밌었냐?
응.
몇 장이야?
응.